안녕하세요. 저희 반대로 누워보실까요? 저희 이번에 손을 이렇게
갑자기 그 생각나.
돼지고기요?
음. 카톡 선물로 그거 보내줬는데.
음, 뭐래요?
신났어요. 사월려나.
맛이 없었나?
어, 어, 평점 되게 좋았는데.
만나냐 이렇게?
네.
소고기 사진. 음! 진짜 보이네.
현지쌤도 생일 선물로 이거 사줄까요?
안녕하세요. 상담실장 최현연입니다. 오늘 코 하시고 어, 눈 하시고 지방재 배치 하실 거죠? 네?
네.
그러면 다 해서 제가 십 퍼센트 빼드릴게요. 그렇게 하면은 총 육백이십오만 원이에요. 여기서 제가 조금 더 빼드려서 육백이십만 원에 해드릴게요. 일시불로 하실까요?
네.
네, 카드 주세요.
네. 어? 고객님 죄송하지만 이건 한도가 없는 카드라고. 아니, 한도가 없는 카드.
맞아요. 블랙카드
<laughs> 한도가 끝난 카드예요. 혹시 다른 카드 있으세요?
없어요.
그럼 콩팥이라도 내요.
아,
아니 이게 바로 이어지게. 한, 제가 먼저 할게요. 시. 짜잔. <laughs> 저는 손을 이렇게 예전부터 잘 안 돼요. 자, 그대로 계세요. 오른손만 다시 찍어볼게요. 다 잘라놨고요. 나가셔서 데스크 쪽으로 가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의 간식은 김밥. 음, 음, 멋있는데?
한번 차보실래?
응.
조심히 다뤄요.
응.
아니, 아니, 손대지 마. 깨기만 해. 달아요.
음. 얼마?
사백.
음.
주세요. 손 그대로 펴요.
왜요?
기스 나니까.
응.
응. 드세요.
아, 아, 원래는 닿는데. 음.
맛있다.